원리는 간단하고 단순해. 근데 그것이 뭐가 어려운 거냐면 여러분들이 이해되게끔 풀어서 설명해 주는 게 어려운 거예요. 근데 왜? 원리는 하나야 원리지 둘이면 원리냐 그게? 그지? 근데 내 경계가 각각 다르다 보니까 그 하나인 원리 속에 내가 그 원리 속에서 판단하고 결정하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건 다르다고 보는 거예요. 근데 그게 다르지 않고 그 원리 속에서 파생돼 나가는 거라는 거를 어떻게 이해되게 설명해 주느냐, 이게 실력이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코드 제로, 코드 원, 코드 쓰리, 코드 투, 코드 쓰리까지 있지?
포까지. 예, 예.
포까지 있지? 코드 제로, 코드 원이 왜 많이 오느냐? 코드 포, 코드 쓰리를 방치해서 그래.
음,
여기에서 그 사람들 얘기를 얼만큼 잘 귀 기울여서 들어주고 그 사람들의 그것을 억울한 거라든지 그런 상황들이 해결돼 갈 수 있도록 내가 해결해 냈으면 이쪽에 다른 큰 사고가 날 압이 커 안 커?
줄어들겠죠.
줄어들지?
예.
근데 내가 그냥 사건 하나 지령만 내리고 말았으면 이쪽에 그 큰 사고 일어날 압은 계속 채요 안 채요? 왜? 이 신고수가 그 압을 지금 얘기해주고 있는 거니까. 그러면 큰 사고가 언제쯤 일어날지 알겠어 모르겠어?
추측이 될 것 같습니다.
알지. 요 데이터만 잘 확보해서 여러분들이 매일 교대할 때 자기들이 어떻게든 압력 지수, 수치 이런 것들을 표준화해서 딱 한다 그러면 어? 이때쯤이면 뭐 큰일 나겠는데? 교통사망사고도 다 이 연장선상이라고. 사망을 줄인다고 가서 길거리 가서 쫙 깐다고 안 죽을까? 여기서 압이 크고 있는데? 그지? 그 바로미터인 게 여러분들이라니까? 야, 이거 엄청나게 지금 중요한 자리야, 여러분들이. 이해되지요, 그건?
네, 네, 됐습니다.
그래서 이 코드 제로, 코드 원 이런 것들은 긴급하게 즉시적으로 해야 되지만 코드 쓰리, 코드 포, 코드 투 이거를 어떻게 함에 있어서 그거는 우리 일이 삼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고 다른 그 기관 단체 이런 데 일이 칠십 퍼센트란 말이야. 응? 그거는 결국은 어떻게 협력 체계를 구축해서 그 사람들의 그 압을 줄일 수 있도록끔 하느냐라고 하는 부분에 내가 연결을 해주고 그 다음에 그런 것들이 어떻게 처리되고 있나 그 해당 관련 기관들하고 같은 그 저 연구 모임을 해서 같이 토의도 하고 또 연구도 하고 어떻게 하면 이런 걸 더 잘할 수 있는지 그렇게 해서 우리 저 도민들의 불만사항이라든지 민원사항들을 완화시킬 수 있는지 이것을 같이 연구해 나가면 이 현저히 준단 말이야. 그러면 연구 노력하는 그룹이잖아. 그러니까 큰 사고는 일어나야 정상이야, 안 일어나야 정상이야? 응? 골골백년이요. 골골백년 사는 게 좋아? 한 방에 가는 게 좋아? <laughs> 그지? 이게 원리란 말이야. 여러분들이 일일이 신고를 한다고 쳐봐. 신고하는 사람이 그걸 구분해서 하고 싶을까? 그냥 하고 싶을까?
그냥 하고 싶을 때 네, 나오는데
답 나왔지? 복잡할 거 없어. 그래서 지금 우리가 코드 분류를 해놓은 거예요. 코드 분류를. 코드 이 이상은 사실은 우리 사안이 아닌 게 많다는 얘기야. 응? 그냥 민원성 그, 그런 거라는 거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게 왜 경찰로 와야 될까? 경찰은 범죄라고 하는 것은 큰 사고예요, 작은 사고예요?
큰 사고죠.
큰 사고지. 아까 얘기했지? 큰 사고가 일어나기 전에 예방하는 게 경찰의 본연이지. 응? 그러면 반드시 우리가 이렇게 지금 아프고 이런 위험에 처할 수 있다라는 것을 알려주고 일어나야 정상이요? 안 알려주고 일어나야 정상이요? 알려주고 일어나야 정상이지?
알려주고 해야 맞겠죠. 네.
응? 근데 현장에 있는 일일이 순찰 요원들이 내가 남는 시간에 주민들하고 대화를 하면서 그거를 잘 접수하면, 그 마인드로 접수하면 일일이 건수가 줄을까 늘을까?
줍니다.
이겼죠.
그지? 누군가가 의무를 태만히 하고 방치하니까 그 방치한 것에 흐르면, 각자가 흐르면 이 비가 왔을 때, 응? 너른 이게 평지를 보면 물줄기가 실핏줄처럼 쫙 흐르니까 큰 또랑이 생겨 안 생겨? 안 생기지? 근데 어느 부분도부터 또랑이 이쪽에 밋밋하고 그 또랑이 없는 데서부터는 흙이 패여서 거기서부터 또랑이 생기지? 응?
여러분들이 지금 그, 그 역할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 물이 각각에 흘러서 거기서 흡수해서 완충을 해줘야 되는 역할을 안 하고 이게 또랑으로 보이니까 여러분들한테 다 오는 거야. 경찰이 범죄를 예방하는 게 본연이에요? 생명, 신체, 재산을 보호하라고 그랬지. 그 다음에 진압이지. 응? 그러니까 보호 활동을 하려니까 어느 부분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알려주느라고 자꾸 내 아픈 거를 얘기해주고 있는 이런 것들이 지금 현장 경찰관들이 순찰하면서 대화하고 포착하고 대화하고 포착하고 이래서 그 지역의 치안을 잘하면 일일이가 안 들어오겠지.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연구하고 실험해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그거를 어느 순찰팀이 됐든 어느 지구대 파출소가 됐든 그거를 잘 하도록 하는 팀하고 다른 데하고 일일이 그 저 신고의 추세는 어떻게 되는가, 이런 것도 우리가 연구할 거지. 그러면 우리가 상황실만 아니고 지구대 파출소 이런 데하고도 같이 협업을 해서 연구를 할 수 있겠죠. 그런 연구관들이라니까 우리가 일하는 사람들이 아니고. 근데 우리는 나 먹고 살라고 일만 하려고 지금 하니까 연구가 안 되잖아. 연구가 안 되니까 센 일들이, 그래? 너 일 그렇게 잘해? 하고 센 일들을 자꾸 주는 거지. 그렇게 해서 그 센 일을 못 쳐내면 어떻게 돼? 쫓겨나는 거지. 왜? 넌 일하는, 일하는 놈이 아니고 연구하는 놈이라고 자꾸 가르쳐줘도 모르고 자꾸 일해서 먹고 살라고 그러니까 쫓아내야지. 그래서 사고 나서 퇴출되는 거예요. 원리가 그렇단 말이에요. 이건 누가 잘하고 잘못하고의 개념이 아니고 각자가 자기 자리에서 자기 역할을 하고 있는지 이걸 봐줘야 된단 말이에요.
아, 그쪽 먼저 해. 나 먼저 하고 나중에.